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서 헬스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창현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현재 인천 간석동과 주안에 위치한 두 개의 PT샵 지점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일단 무료로 마케팅 비용을 지원해준다는 말에 속는 셈 치고 제 사연을 작성해서 지원했었는데 당첨이 되었고요. 사실 당첨되고도 반신반의한 마음이었는데 실제로 3개월 동안 홍보 전문가가 저희 업장에 필요한 마케팅 방법을 분석하고 컨설팅 해주시니까 너무나도 많은 효과를 보았고 너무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지금은 3개월간 분석한 데이터를 가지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었던 마케팅들만 골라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죠. 일단 창업하고 나서 네이버에 딱 업체를 등록했었을 때 광고회사들에서 어떻게 알았는지 매일 전화가 수십 통씩 왔고요. 3만 원에 뭐 해주겠다, 1년 동안 뭐 해주겠다, 여러 가지 말로 영업을 하니까 저도 속아서 계약했었던 적도 있었고, 막상 계약하고 나니까 처음에는 신경 써주는 듯 하더니 점점 연락이 줄어들고 당연히 광고 효과는 하나도 못 보고 돈만 날린 경험도 있었습니다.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같은 비용으로 같은 마케팅을 해주는데 그때는 왜 광고 효과가 안 났고 그루브애드랑 하니까 매출이 막 솟구칠까 생각해봤는데 제 업장 상황과 특성 그리고 지역에 맞는 마케팅을 딱 집어서 해주신 점이 가장 큰 차별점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PT샵 두 곳을 운영하고 있지만 그 동네마다 차이점을 파고들어서 마케팅을 해주신 게 효과가 컸다고 생각됩니다. 다른 회사들은 이 업종 저 업종 가리지 않고 영업사원이 전화를 해서 똑같은 온라인 광고 상품을 판매하기만 바쁘고, 근데 그 광고가 다른 데서 효과가 있었다고 해서 우리 업장에서나 우리 동네에서 효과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루브애드는 일단 어떤 마케팅을 할지 정하기 전에 우리 매장의 지역적 특성이라든지 상황이라든지 다 분석하고 고려해서 마케팅을 해주신 게 효과가 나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차별점이었던 것 같아요. 먼저 저희 트레이너 선생님들의 능력이 너무 좋고 출중한데 그것을 고객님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것을 그루브애드를 통해서 센터의 이미지와 규모를 키워나가면서 최종적으로 하나의 지점을 더 여는 게 1차 목표고요. 더 나아가서 자체적인 운동 세미나와 교육의 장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현재 운영하시고 있는 사업장이 놓여진 상황이라든지 지금 마케팅을 하고 계시는 부분, 매출의 규모 등등 세세한 부분까지 사연에 작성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물론 마케팅 전문가분들이시지만 사연에 최대한 많은 정보가 있어야 마케팅을 어떻게 해줄지, 어떻게 그림을 그릴지 계산이 서다 보니까 채택해주시는 입장에서도 좀 더 눈여겨보게 되면서 당첨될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당첨이 되고 나서는 동업 파트너라 생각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운동이나 식단도 저희 같은 전문가가 있듯이 광고 홍보도 전문가가 괜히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 업장이지만 마케팅만큼은 오롯이 믿고 맡기면 그만큼 효과적으로 성과를 보여줄 수 있는 곳이 그루브애드라고 생각합니다.